공유 지분 가등기 수법에 우리가 경종을 울린 대법원 판례가 있다고 합니다.
네, 경매 질서를 흐트리는 사례 하나로 공유물분할 경매제도하고 지분 가등기 제도를 이용하는 수법인 공유지분 가등기 수법이란 이런 수법을 이용하는 사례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수법이냐, 우선 여러 명이 공유하는 공유물에 딱 주목해서 그 지분을 매매나 경매로 취득합니다.
네.
일부 지분.
네.
그 다음 공유물분할소송 제기하지요.
네.
그리고 공유물분할 소송에서는 현물 분할이 아니라 경매로 팔아가 이제 대금으로 분할하는 요 방법을 이용합니다.
네네.
근데 문제는 경매 분할 이렇게 대금으로 분할하는 이런 경매 분할 판결을 받은 후에 뭘 하느냐, 분할을 위한 경매 신청을 하기 전에 일부 지분에 대해서 딴 사람한테 파는 것처럼 매매하는 것처럼 해서 가등기를 설정합니다.
네. 음. 네. 음.
이게 이제 최선순위가 되는데 결국은 그러니까 경매 분할 판결 받고 난 뒤에 이제 경매 신청하기 전에 가등기 하는 경우도 있고, 아예 공유물분할소송 아예 하기 이전에 미리 가등기부터 해놔 놓고 분할 소송하는 경우도 있고, 또 경매 분할 소송 중에 가등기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근저당을 설정하듯이 뭐 대출을 받고 어떤 담보조로 하는 가등기가 아니고 미리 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
네.
그러니까 지금은 등기 이전은 못하지만은 매매 예약을 한 상태에서 가등기를 해놓고 나중에 여건이 되면 본등기를 해버리면 그때 이제 소유권 넘어가잖아요.
음. 할 수, 네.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입니다.
음.
이게 문제는 그 뒤에 경매가 되면 이거는 이제 최선순위 가등기가 됩니다.
음. 네. 그 사람이?
가등기를 해가지고 그 지분에는 그러니까 지분 일부에 가등기를 해놓는 거지요.
아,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뭐 5분의 1 지분을 취득해서 뭐 5분의 1 지분에만 가등기를 남한테 파는 것처럼 꾸며가지고 가등기를 해놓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5분의 1 지분에 가등기가 돼 있는 거를 내가 낙찰 받았잖아요.
네.
낙찰받으면 이걸 떠안아야 되고 5분의 1은 언제든지 또 빼앗길 수 있고, 본등기한 사람이 나중에 또 공유물분할소송 또 들어온단 말입니다.
음.
똑같은 짓을 또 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래 되면 이게 가등기가 있는 것 때문에 낙찰을 쉽게 못 받고 계속 유찰이 돼가지고 많이 다운돼요.
네.
또 전체가 다운되게 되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요 장난을 친 사람이 자기가 헐값에 낙찰을 받아가 헐값에.
네, 네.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엄청난 시세 차익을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공유 지분 가등기 수법의 무력화 방법.
공유물 분할하기로 판결까지 받아놓고 경매 신청하기 전에 일부 지분만 이전하는 게 이 상식에 반하는 겁니다.
네.
서로 짜고 하는 허위행위인 게 분명한데 이걸 이제 악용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낙찰을 받아가지고 내가 내 소유가 됐는데 내 지분 일부에 가등기가 있다.
음, 음, 음.
이 경우는 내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 차원에서 이제 말씀드리면,
네. 음.
낙찰자로서는 이 통정허위 표시라는 게 있습니다. 민법에 이 통정허위 표시라는 이유로 이 가등기가 무효다.
아, 네.
그래서 가등기가 말소돼야 된다 하는 이제 소송을 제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여기서 통정허위 표시라는 거는 민법 108조에 서로 간의 통모에서 서로 합의해서 허위로 의사표시를 한 거다.
음,
이거는 당사자 사이에 무효다 하는 이제 판례, 참 이거 이제 법조항이지요.
음, 음, 네.
이걸 이제 주장할 수 있는데, 서로 간에 뭐 매매 예약에 기해서 가등기를 했으니까 매매했으면 대금이 뭐 계약금이든 잔금이 다 오간 게 있느냐, 그걸 이제 우리가 금융거래 정보를 확인해 보면 나타나겠죠.
음, 네. 음, 네. 네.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 형사적으로 경매 입찰 방해죄로 형사 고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형사 고소.
음,
근데 경매 입찰을 방해했다는 것도 이런 허위 사실을 찾아내지 못하면 이것도 뭐 무혐의로 이렇게 끝날 가능성도 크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이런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
음.
무력화시키는 방법에도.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조금 안타까운, 예, 이러한 부작용들을 이게 한계가 있다고 하니까 좀 안타깝기도 한데요. 공유물 분할 판결 후에 우리가 공유 지분 가등기 수법에 또 경종을 울린 대법원 판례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네. 네. 최근에 작년 2021년 3월 11일 선고된 대법원 판례가 그 내용을 보면 대금 분할, 그러니까 아까 가액 분할이지요.
음,
이걸 뭐 대금 분할, 가액 분할, 경매 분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팔아가지고 경매로 팔아가 대금으로 분할하라는 이거죠. 그런 판결, 그 판결의 변론이 종결된 뒤에 또 변론 없이 판결한 경우에는 판결이 선고된 뒤에 그 지분에 그 가등기가 새로 이제 이루어졌다 하면 그 대금 분할을 명하는 그 공유물 분할 판결, 그 확정 판결이 뒤에 나겠죠.
네, 네,
나면 그 효력이 민사소송법 218조 1항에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이 가등기권자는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이고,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 가등기권자에게 공유물 분할의 확정 판결이 기판력이란 게 미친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낙찰받은 매수인이 그 매각 자기가 잔금까지 다 완납하면 가등기상 권리는 소멸한다.
음,
너무 어렵죠. 이런 이제 판결이 났습니다.
음, <laughs> 어,
그래서 결론이 뭐냐가 중요하겠죠. 이거 판결 이유를 너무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너무 어려워요.
네네네네네.
어쨌든 기판력이란 거에 저촉되기 때문에 가등기권은 소멸한다는 건데, 이거를 좀 쉽게 얘기하면 경매로 낙찰받은 사람 입장에서 자기 소유권에 기한 방해 배제 청구권 행사의 일환으로 가등기권자를 상대로 가등기 말소를 구할 수 있다.
말씀들이 너무 어려우세요. <laughs> 네. 음, 네. 음,
또 줄여서 말씀드리면 경매로 낙찰받은 사람은 이런 경우에 가등기 말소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가등기가 말소되는 거죠.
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자, 아까 공유자가 남의 지분을 아까 5명이 공유하고 있으면 5분의 1 지분을 경매나 공매로 샀단 말입니다.
네. 음, 네.
5분의 1 지분권자가 됐잖아요.
네.
됐으니까 나머지 4명을 상대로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했어요.
음, 네.
경매로 분할해달라는 소송을.
음, 음, 음.
그 소송이 이제 변론 종결된 뒤, 이런 말은 변론 종결이라는 건 그 재판에서 마지막 재판을 한 때입니다.
네.
마지막 재판을 하고 그러면 그때가 변론 종결을 한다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변론을 종결하고 그 다음 한 달 후에 보통 선고기를 잡아요.
네.
선고기를. 그럼 변론 종결이 된 뒤에 가등기를 한 거예요.
예.
이 사람이 공유물분할 청구했던 사람이 자기 5분의 1 지분에 대해서 남한테 넘겨주는 가등기를 한 거예요.
아, 그래도 되나요?
그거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어, 네네네.
그렇게 가등기를 해놨다고.
음, 네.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제 판결이 나고 난 뒤에 그 판결 가지고 또 경매를 넣어요. 전체.
음,
그러면 그 가등기가 지금 돼 있잖아요. 5분의 1 지분에 대해서.
네, 네네네.
경매는 전체에 대한 경매가 되는데 5분의 1 지분이 경매가 돼 있다.
음, 네. 음, 음, 음,
전 그 가등기가 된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판례에 의하면 나중에 낙찰받은 사람이 그 가등기권자하고 합의 봐가지고 뭐 가등기를 없앨 필요 없고 그냥 말소 청구하면 말소가 된다는 얘기.
네. 음, 음,
그런 뜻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대부분 판결로만 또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가등기를 언제 했느냐에 따라 또 달라지거든요.
네.
아까 예를 들었던 5명이 5분의 1씩 공유하는 그런 관계에서 5분의 1 지분을 가진 경우를 이제 예상해서 말씀드리면, 이 5분의 1 지분을 매수한 사람이 먼저 자기 거를 제3자한테 가등기를 해줍니다.
네. 음, 음. 네.
매매, 파는 거로 해가.
음, 음, 음.
그렇게 가등기 해놔놓고도 자기가 또 공유물분할소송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아니, 남한테 넘겨주기로 했던 사람이, 예?
음, 네.
넘겨줄 의무가 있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 공유물분할소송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례를 제가 봤기 때문에 이런 경우, 그리고 아까 공유물 분할 소송이 한참 진행 중에 아까 변론 종결 이후에 한 경우는 가등기 말소된다 했으니까 변론 종결 전에 자기 지분에 또 남한테 가등기를 해놓는 겁니다.
음, 아, 네.
음. 근데 왜 이렇게, 네.
이런 경우에 관해서는 대법원 판례가 아직 없었거든요.
어,
없다 보니까 만약 이렇게 했을 때는 대법원 판례의 그 법리를 적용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대법원 판례의 법리는 변론 공유물 분할 소송의 변론 종결 이후에 기판력에 저촉된다는 이유로 가등기 권리가 소멸된다고 했는데, 변론 종결 이전 단계에서 가등기를 해놓으면 기판력이라는 게 적용이 안 되거든요.
네. 네, 예. 이럴 때는, 예.
안 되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서 아까 통정허위표시로 무효냐 아니냐, 경매입찰 방해죄로 형사고소해가지고 처벌되느냐 마느냐, 이걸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서 따져야 돼요.
어, 아하. 음,
그래서 이 대법원 판례는 아직 반쪽짜리 해결책밖에 안 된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공유물 분할 판결에 의한 어떤 경매가 이루어질 때 내가 입찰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그런 물건을 낙찰받겠다고 하는 입장에서는 거기에 일부 지분에 가등기가 설정됐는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그런 경우에는 내가 떠안아야 될 수 있고, 또 그 가등기를 내가 어떻게든 권리 분석을 잘 해가지고 뭐 또 판결받아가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겠다 하는 뭐 자신이 없는 한은 이런 물건들은 가능하면 피하든지 그런 어떤 유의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음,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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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명한 우리 애청자분들의 또 이렇게 판단이 네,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생해주신 김재근 변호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